안녕하세요, 홍이입니다. 오늘은 10월 5일 일요일날 스타포스를 하게 돼가지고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아케인 장갑을 왜 직착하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, 아케인 장갑을 직착을 해가지고 크크인이 떠가지고 이거를 그냥 제가 스타포스를 올려서 쓸까 해가지고 올려보고 있습니다. 사실 준비된 메소가 많지 않아가지고 되면 좋고 아님 말고 이런 생각입니다. 왜 이렇게 안 올라가는 거야? 가버렸네? 괜찮아, 많아. 와, 한 번 올라갈 때마다 도대체 실패를 몇 번 하는 거야. 돈이 얼마나 빨리는 거야 지금. 오, 왔다 왔다 왔다. 이건 또 왜 이래? 그냥 이대로 쓸까요? 21성으로? 그게 나을 것 같은데? 메소가 별로 안 남아가지고.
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나 저 거공도 살려야 되는데. 거공이 너무 비싸져가지고. 와, 66억? 우리 서버 거 살려면 80억이네? <laughs> 와, 씨. 매물 보소. 관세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70, 아, 너무 비싸다. 방금 영상은 스타포스 하던 걸 찍은 거라서 제대로 된 설명을 해보자면 이건 저의 본캐인 불독이고요. 아마 이제 영상은 불독 위주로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전투력은 1억 6천 정도 나오고 본캐인데 왜 전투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냐면 제가 템을 한번 싹 팔았어가지고 지금 아예 새로 다시 맞추는 중이거든요. 잠깐 안 하는 기간이 있었어가지고 템을 싹 팔았었어가지고 지금 천천히 다시 맞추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것도 있고 이런 템 끼고 있거든요. 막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일단 구성만 맞춰놓은, 그래서 아마 천천히 매수 모아서든 현질을 해서라든 천천히 spec up 하면서 키워줄 예정입니다. 다시. 근데 불독 위주로 이제 육성을 한다는 것이지 렌을 접거나 그런다는 건 아니고요. 렌도 마찬가지로 애정이 있게 키우기 때문에 아마 렌 영상도 계속 spec up 하면서 아마 육성 영상 같이 올릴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보스는 여기까지 잡고 있긴 한데 렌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하네요.
지금 이지카링도 잡을 수는 있다고 환산 사이트에서 뜨긴 하던데 아직까진 못하고 있습니다. 몇 번 도전해보긴 했는데 생각보다가 아니지, 너무 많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솔직히 깰 수나 있을지 의문이에요. 다들 이거 한글날 이벤트는 어떻게 문구 완성하셨을까요? 저는 그냥 맹독으로 불독이랑 어울리게 완성했는데 다들 예쁘게 잘 꾸미셨나요? 근데 사실 요즘은 훈장 안 보이게 하거나 칭호 안 보이게 해가지고 굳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, 영상 올릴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제가 너무 내성적이라서 말을 별로 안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을 한다는 거에 너무 뭐랄까 쑥스럽고 민망하고, 그래서 아예 녹음을 안 하는 영상도 올릴 것 같기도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다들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영상에서 볼게요. 빠잉!